그러니까. 아 근데 형들 깨박이 형 잘하더라. 깨박이 형은 좀 키울만 나겠더라. 나한테 딱 진짜 한 한 달 손 보면은 구라 안 치고 김봉준별 무조건 될 것 같더라. 어, 아 진짜. 내가 그 정글 도는 거 말고 롤 개념 좀만 넣어주면 어, 한 달 하면 무조건 김봉준별 하겠더라. 잘하더라. 아니 근데 깨박이 형이 그 나는 그 한 달이라는 기간을 말한 게 어휴 어휴 어휴.
가자! 또도동똥똥똥똥똥.
가이 가이.
개틀링건 윙. 또다다당땅 띵똥띵 두두두둥뚱 두둥뚱뚱.
빼자 빼자
나 텔 되는데 나 텔 돼, 비텔 돼.
빼자 타타타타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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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탔어 탔어 텔 탔어.
나이스. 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무조건 싸.
가는 중
헤헤헤.
나이스.
받을게.
계속 갈 거야, 계속 갈 거야.
아.
라이즈는 무시해. 라이즈는 무시하고 안에 안에는 내다봐.
어, 라이즈 무시할게.
너 너무 앞에.
마오 마오.
마오 노플.
너 납치된 거야, 새끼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창단식 해야지 이렇게.
네. 아우 좋은데? 아니 내가 이거 이거 사실 부끄러워가지고.
어, 창단식 해야지. 어, 앉아 앉아 앉아. 우리 우리 창단식 해야지 오늘.
감사합니다.
나 오늘 화나면은 나 오늘 이거 나온다 이거. 그런 어 너 너 너 이거 해봐.
나 이거 하나만 줘봐.
너 이거 아 이게 팔뚝 차이가 이게 아니 아니 형들 이게 팔뚝 차이가.
예.
야 너 이렇게 해봐.
이렇게?
어 이게.
아니 뭐야?
아니 근데 나 이거 좀 뭔가 문파
여기는 숟가락으로 안 패고 직접
어, 어, 어,
하니까는 뭔가 좀
해도 될 듯.
어.
새로운 거여서 뭔가 좀.
아, 아, 그러니까 우리 가야지.
아 가자.
우리 클상도 저기 뭐.
내가 그거 무슨 포지션이야?
너? <laughs> 너 형비. 일단은 프레이는 다음 회차에, 다음 회차에 같이 하기로.
프레이 형님 좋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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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이 형님.
왜냐면 이게 나 설득을 내가 삼십 분을 꼬셨거든?
어 어.
존나 이론적이야. 옛날이었잖아?
어.
옛날이었으면 그, 그거였어. 나 안에 이거였거든?
어, 안 해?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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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할게. 아, 그니까, 하, 가는 중 이거였거든?
어.
근데 그 요즘에는 어떻게 나한테 어떻게 말해주는 줄 알아?
어떻게?
나 시즌, 시즌 전엔 오화 때문에 유튜브 공장해야 해서 못하고 시즌 초는 에바야. 이렇게 나한테 이거를 다섯 번 설명을 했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그럼 나는 다음 중간쯤엔 가능, 가능. 그래서 일단 원딜이 요즘 뭐 하브, 바밤바, 고스트, 프린스, 마총우, 신, 신.
마총욱. <laughs> 어, 신종욱. 어.
그리고 또 채런들이 존나 많은데?
이만희, 악시님은 안 오고, 어.
악시형은 내가 어, 안 오고, 어, 어, 아니, 신.
해강고, 해강고, 다누리.
어, 존나 많아. 초원, 뭐 민정공사, 갱승제로는 죽었고요.
갱재형 최근에 연락됐어.
아, 연락됐어? 어, 살아있구나.
어, 갱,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 갱재형 살아있어.
어, 땅, 아, 존나 많아, 체론들.
연락 한번 했어, 안 보여.
아프리카 알지?
어, 진짜 많다. 어.
근데 잠깐만, 적팀 예를 들면 일단 우리는 클상도저랑 일단 뜰 거야.
어, 클상도저 좀 세긴 하다, 여기가.
클리드, 이상호, 저라뎃, 서도일.
클리드, 서도일, 어, 서도일, 어.
여기 한 명은 아마 일단 유동이야. 여기 유동, 유동.
유동, 어. 깨박이라는데 마지막에? <laughs> 깨, 깨박이 여기 맞아?
여기 깨박이야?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어, 깨박이 괜찮은데? 일단 너가 여기 벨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는 근데 타라인을 솔직히 서포 빼곤 다 잘 못하거든? 약간 top은 한 다이아? top 다이아, 정글 다이아, 미드 한 마스터?
어.
원딜 멸망전 한정첼, 서포 한 마스터 금마 이런 느낌. 나는. 너는 어느 느낌이야?
나는, <laughs> 나 top, top 한 다이아 일?
어, 너는 너 top. 음.
다이아.
아, 다이아 일은?
아, 아, 이거 마스터?
아, 또 왜?
<laughs> 아, 나 다이아?
아, 너무 높잖아!
아, 다이, 아, 플, 에메랄드.
아, 다이아 한 삼?
다, 다이아 사.
어, 삼.
<laughs> 다이아 사?
아, 그 정도는 아니야, 너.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너 정, 너, 너, 너 정글은?
솔랭이어서 그랬나? 어. 정글 구라 안 치고 플래티넘.
아, 에반데?
<laughs> 진짜 플래티넘.
아, 너 정글 걸리면 어떻게 이겨, 그럼? 미드는? 한 마스터 정도 해?
미드는, 메, 미드는 마스터.
마스터.
음.
원딜은?
원딜은 금화.
어!
금화 정, 금화 정도?
드, 너 서포트, 너 서포트 할 줄 알아?
서포 다이아. 아, 서포, 서포 다이아 사? 다이아 사 정도?
아, 씨발.
아, 아, 아니 그래도 벨 맞잖아 상호 형이랑 딱 맞네.
아, 아니, 아 근데 잠깐만, 아니, 다이아 사? 아 근데 더 못할? 아니 뭔가, 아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아니 뚱미야 또 뚱미 뚱미.
아 너, 아 너 근데 이런 거잖아. 애매 일 하려다가 약간 어, 애매 좀 가오 떨어진다고 다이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laughs> 사실 가오 떨어지니까는 밥 안 봐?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 야 얘는 근데 미드도 잘하겠다. 큰일 났네 이거.
그래 걔가 쟤가 큰일이랄까?
얘는 얘는 어디가 나와도 재앙인데?
그래 재앙이야 쟤는. 그러니까 한 명 범인 이제 미움받을 사람 한 명 저기서 꽂아 놓는 거지.
아, <laughs>
<laughs> 아니 이제 미움받을 사람을 그냥 맞벨로 시키는 거지.
어, 아 책임질 사람.
이제 형이 문파 수장이니까는 그냥 꽂아놓고 이제 어, 어 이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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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책임질 사람. 어, 여기가 이, 이 새끼만 견제하면 얘가 재앙이야.
그 정도? 어 어. 아, 쟤, 쟤는 어떻게든 그 실제로 만나서 하자 그러면은 <laughs> 실제로 만나서 해서 클리드한테 뭐 바나나 우유 뭐 몇 개 건네주는가 어.
어, 어, 바나나, 어, 어, 바나나.
실제로 만나서 하거나 클리드를 어 어.
그러니까 뭐 질 것 같으면 뭐 찾아가면 돼요. 어차피 주소 알거든요.
어. 어. 봐봐 저거 느낌표 정가 이렇게 하지니까 니들이 이거 하니까 나 연관 검색어에 저런 거 자꾸 뜨잖아. 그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아직도 학폭 있는 줄 알아 사람들이.
너 학폭했어?
아니 안 했어. 이미 터졌으면.
그러면 안 돼.
아니 이미 터졌다니까 만약에 했으면은.
너 사람 때리고 그러면 안 돼.
아니 얼굴만 때린 것 같이 보이는 거라니까?
<laughs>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안 쳐다봤으면 좋겠어.
아 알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음.
일단은 원래 안심부터 먹어줘야 돼. 알지?
어 근데 일단 형 한 입 먹어주면 안 돼?
왜 왜?
근데 형 빨리 한 입 먹어야지 나도 먹게 한 입.
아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나 그런 거.
아 빨리 한 입 먹어봐.
아 먹어.
아 그래?
아빠 먹어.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한 입 먹어. 진짜 한 입은 먹어?
아 먹어. 이거 좀 싱거울 텐데? 야! 야 열무김치! 아 씨발 몰라 다 갖고 갈게. 알아서 먹어.
콧등이 건빵 존나 무시하잖아. 아니 건빵 내 방에서만 무시하지 다른 방에서 안 무시해. 왜냐면 내 방 건빵 형님들 맨날 나 욕 존나 하고 와가지고 야 형 꼬뚱아 씨발 가오 빼라 꼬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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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 움직이면 억까하잖아. 나도 맨 처음에 아니 근데 맨 처음에 나도 아프리카 이적했을 때 그래 건빵 유동 이 사람들 덕분에 나 시청자 많이 보고 아주 건빵이 미래다 이랬는데 이 새끼들 어차피 그냥 다 내기 없기만 다 나갈 새끼들이야.
건빵이 미래야. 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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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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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맞지.
그냥 다 싹 다 쳐내야 돼. 그냥 어차피 욕만 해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왜 건빵 욕, 왜 욕 혐오하냐면은 건빵들 그냥 뮤탈리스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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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새끼들 와가지고 피컨으로 이지랄하면서 씨발 도망가는데 강태를 눌렀는데 이 새끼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씨발 뜨는데 죽여버리고 싶은 거야.
어. 어, 나갔어? <laughs> 아, 근데 딱 그거야.
<laughs> 어.
건빵이 미래거든?
어.
근데 문제가 있으면 건빵이야.
어, 맞아 맞아 그래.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좀- 그리고 에그벌로 한 개의 팬가입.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닌데 항상 뭔가 문제가 있으면은 그런 경우가 많아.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내 방 애들이 나를 더 전과자로 몰아.
아, 아니 재밌잖아 그래도.
어, 그래.
너무 심한 거 아니면.
맞아. 심한 게 뭐 구글에 뭐 전과 연관 검색어 정도 뜨잖아. 괜찮아. 보통의 폭행.
아, 콧등이 폭행이 제일 먼저 떠?
아, 전과랑 학교 폭력 뭐 이런 것도 가끔. 원래는 맨 처음에 진짜 그렇게 떴어. 면접 보나요?
아, 먼저 봐야지. 우리 제대로 뽑아야 돼? 어?
아 진짜?
우리의 미래가 걸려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우리 제대로 뽑아야 돼.
Let's go.
오, 우리 제대로 할 거야 오늘. 디스코드 혹시 보고 계신 분들 있다면 이상호방으로 일단 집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벌써 두 명. 오.
안녕하세요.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조직과 함께할 멤버들인가?
안녕하세요, 형님.
어, 그래 그래 그래. 뭐 다들 뭐 잘 지냈나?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형만.
어, 그래 그래 그래. 정배해드리라고요? 아. 근데 형님들 죄송한데 신입 끼면 또 신입 낀다고 노잼이라고 뭐라 할 거면서 어차피 뭐라 할 거잖아요. 예? 원래 먹던 게 맛있는 거예요. 뭐 씨케이에서 맨날 뭐 뭐 저 티어 뭐 새로운 사람 끼자면 또 벨붕이다 벨붕이다 맞잖아요. 예? 늘 먹던 맛이 원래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다 검증된 애들. 자, 그럼 뭐 한 명씩 저 이렇게 저 누구야 저 고스부터 저기 그 저 인직방으로 올라오도록.
예.
어, 그래 그래 용준아.
예, 형님.
어, 그래 뭐 그 어필해봐라. 음.
어, 저 일단 네 가지 정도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네 가지나.
오, 네 가지.
네 가지 정도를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이 문파의 이미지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오,
오, 이미지까지 벌써부터.
오, 오,
근데 저희는 이미 너무나 강하게 이제 생긴 사람이 있다 보니까 좀
오,
아우.
비실비실해 보이는 그런 이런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되지 않나.
오,
아, <laughs> 괜찮아.
오. 아, 나는,
아, 이제 이미지론으로. 어.
이미지로 좀 너무 센 사람이 있으니까 살짝 이 살짝 이렇게 맞춰야 되지 않나
아, 아 나는,
아, 퉁퉁이야 비실이 느낌으로.
밸런스를. 어, 청정이야 비실이
어,
<laughs>
느낌으로다가.
아 근데 나는 근데 좀 방금 좀 놀랐던 게 뭐냐면 방송감이 있다고 느낀 게, 아, 나는 이런 거였어.
어. 어, 괜찮네.
아, 난 월주 우승자니까 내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건 줄 알았거든. 그래서 아, 씨, 가오 쳐버릴라 그러나 이 생각했거든 솔직히 나는.
아, 월즈 우승자셔?
어, 어.
어, 그래?
<laughs> 아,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 헬스를 그때 많이 해가지고.
어, 디더블 진스킨, 진스킨 주인이야.
어, 근데
어, 연봉 삼십억.
형이네, 형.
연봉 또, 또 올랐네.
<laughs> 형이네.
그러니까 돈도 많고 재밌어.
어, 영입하자.
<laughs>
<laughs> 아, 영입하자. 무조건이다, 이거는. 어.
어쨌든 그리고 첫 번째 그거였고 네 가지나 있나요, 근데?
<laughs>
네 가지나 있어요, 네 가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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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예, 예.
네 가지.
그리고 코뚱이님이 이제 아, 그 전자담배 하시나요? 저 제가 파악, 제가 조사를 좀 했는데 전자담배를 피신다고 해서 비흡연자라서 이제 클린한 이제 환경을 만들 수 있다.
예, 예, 예. 네.
아, 어, 근데 이거는 코뚱이 조리 돌리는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한번 마, 만나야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요. 왜, 왜, 왜. <laughs>
<laughs> 한번 아 영입해가지고 좀 만나면 안 되나?
어, 이거는 어, 뭐 그럴 그럴 수 있어요.
어. <laughs> 예, 그, 그것도 맞긴 해.
예, 그것도 뭐 담배도 뭐 그럴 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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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요.
어, 살짝 내가 담탈 때 옆에서 써, 어, 오디오 채워준다. 어.
예, 그리고 또 또 있을까요?
예.
그리고 일단 제가 밥을 많이 안 먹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회식비도 비율을 맞출 수가 있어요, 딱.
아, 이것도 저 조리돌림 아니야. 나 가만히 처먹는다고, 씨발.
네.
이거 밸런스 맞춘다고.
어! 아, 근데 연비가 좋아.
아, 연비 좋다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연비가 좋아.
어. <laughs>
연비가 좋다.
연비가 좋아. 아, 연비가 좋은데 이거?
아, 예.
예, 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어, 야무진데 준비성?
어, 괜찮은데? 어, 준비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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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못해도 그 봉준 킹이 잡아놓은 기억 스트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아,
음.
찐텐을 안 나오고 그냥 개그로 소화를, 소화가 가능합니다.
아, 아, 근데 만소 되게 많이 늘었어.
아.
어, 저기 그 저 기흑스타라고 불- 감스타라고 불리거든.
아, 진짜.
음, 어, 저기 그 똥 싸가지고. 아, 근데 혹시 그 저 궁금한 게 혹시 그 다른 라인 대충 뭐 top부터 어느 정도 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네. 탑은 마스터 정도 되고요. 그냥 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어, 어. 오?
어려워?
어, 그냥 칼 정도라는데?
네, 그냥 칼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러면 잘하는데?
어, 그 정도, 어, 저, 정글은요?
정글은 챌린저 다 찍어봤어요. 다, 그,
어? 아, 챌린저?
네, 정글로 챌린저 다 찍어봤고요.
어, 그럼 미드는
미드는 마스터, 아, 금화까지 돼요, 금화까지.
어?
그만까지?
아, 아 잠깐만, 근데
금화도.
클리드?
너무, 아, 너무, 아이, 야, 야, top은 마스터에 정글은 챌린저에 미드 금하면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아, 이거 너무, 아니 잠깐 이거 너무 가오 잡는 것 같은데 이거는? 클리드맨인데 그러면은?
아니, 아니 맞아, 이거?
그래서 서, 서폿은 알다시피 챌린저 상윤이 형이랑 같이 하니까 챌린저과, 챌린저 찍어봤습니다, 서폿.
어, 근데 뭐 구라칠 이유는 없잖아요, 솔직히.
아, 그, 그치. 아, 그리고 또 이제 검증돼 있죠. 월즈 우승이라고.
음, 아, 근데 그 월즈 우승하면은 뭐 사실 거기서 뭐 검증은 다 되긴.
마, 마지막 그치.
아, 서포트 생각해보니까 서포터로 나가지 않았나, 대회도?
예, 엘씨케이 서포 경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뭐 딱 지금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 벌써 첫 번째.
어, 잠깐만, 야. 아니,
그럼 다음 사람들은 어떻게 해?
그, 보지 말까?
<laughs> 아니, 다음 사람들 어떻게 해?
어, 아니, 어, 진짜 야무진데?
어, 잠깐 다음 사람 어떻게 해?
네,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되나요?
어, 예, 그럼요.
아니, 전과 없음 입고 있는데 진짜 없으신가요?
<laughs> 오, 예.
아, 네, 꼬뚱씨, 그 죄송한데,
네네.
네.
혹시, 그, 범죄 전과 기록서 혹시 떼서 검, 이거 보여주신 적 있나요?
네. <laughs> 아니, 그걸 뭐, 아니, 그런 건 아직 없는데.
어!
떼줘야 되나요, 그것까지? <laughs>
아, 예, 어쨌든, 그렇고, 뭐, 그러면은 뭐, 사실 뭐, 라인도 다 잘하고,
예. 네. 음. 방송감도 나쁘지 않고 좋고.
어, 어, 야무진데? 아니, 어디 사시나요? 혹시 그 본- 공개했나요?
네, 저 수원 쪽에 삽니다, 수원.
아, 조금 멀긴 한데. 근데 어차피 뭐, 뭐, 그냥 뭐, 어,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건, 뭐 그냥 뭐, 지역은 사실 뭐 올 수만 있다면.
아, 뭐 살면은 뭐 수원이 아니라 여기 사는 거잖아요. <laughs> 그잖아. 예. 아, 그죠. 아, 그것도 맞- 합방, 아니 그러니까 합숙 훈련 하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근데 여기 뭐 지역 차별 이런 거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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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들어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촌동네여서 제가 예, 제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예.
아, 예.
원래 서울 쪽으로 이제 안 살아요. 제, 제 집이 이제 예, 예.
아, 예, 그럼 예, 더 뽑으면 지역 차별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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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집이 이제 좀 이제 촌 촌이라 예, 김포가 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어. 네.
네.
촌이라서 예, 그럼 뭐 이제 뭐 마지막으로 뭐 한 말씀 해주시고 예, 저기 내려가셔서 그 한 명 좀 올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그러면 잔바리도 올려 보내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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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laughs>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야무진데?
아, 야무진데?
뭐야?
뭐야, 진짜 방송감 왜 이렇게 좋아?
여보세요?
아, 아, 네. 아, 잔발이 왔습니다.
네네네.
어 그래 그래.
<laughs> 어,
어 당근이 우리 당근이 우리 당근이거든.
아, 네, 당근이 왔습니다.
왜 당근이야, 왜 당근?
어 우리 당근이 밤속에.
아, <laughs>
어 혹시 뭐, 뭐 준비해온 거 있나 혹시 우리 또 당근이는?
아, 준비를 안 해왔는데 고스트 하는 말 보니까 이제 준비가 저절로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 아까
어, 뭐죠?
어어어어어어어 그렇지.
그 체급으로 이제 뭐, 뭐, 뚱, 뚱뚱이 아니고 퉁퉁이야 비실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스트보다 이제 똑같이 말랐는데 키가 크기 때문에 이제 비주얼적으로 딱 이제, 이제 시각적으로 더 야무질 수 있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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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아니, 더, 아니, 잠깐만, 우리 뭐, 뭐 하는, 아니, 죄송한데, 우리 뭐 하는, 아니, 저희, <laughs> 죄송한데, lol 잘하는 사람들 뽑는 거예요.
아, 죄송한데, 저희 연예인 뽑는 거 아닌데. 아니, 아니, 죄송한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저, 아, 저 이거.
예. 아니, 아니, 자꾸 왜 나 뚱뚱해
아니, 자꾸 왜,
아,
보이게 머리가 그래, 씨발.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 뭐, 밥을 덜 먹고, 뭐, 어, 막, 뭐야, 이거. 저희, 아,
아니, 이놈의 그 조금은.
아, 여기 뭐 순위그룹도 겸직하신다 하셔가지고.
어,
아,
아,
아, 아, 모델을 뽑는 건 아니고.
네네.
아니, 그래서,
네.
음.
그러면 밤바 씨는 이제 라인별로 혹시 티어 어느 정도? top부터.
자, 라인별로 이제 그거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첼추 중에서 이제 나탈리가 브라인으로 가장 잘한다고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예, 예. 어, 맞죠, 맞죠, 맞죠.
음.
근데 그 나탈리가 저한테 이제 만 개를 빨렸어요.
나탈리가 잘해요.
top mid에서.
예?
그냥 제가 진 적이 없는 거의 이제 top mid 둘 다 이제 금화 검증된 금화급이라 볼 수 있죠.
어?
방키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top이 대충 어느 정도죠? 밤바 씨는?
top은 이제 금화.
근데 왜 결승전에서 이겼었는 애 그렇게.
금화?
금화.
금화.
네.
금화? 어, 좋은 꼴인데요?
아, 이거는 진짜 검증이 됐어요. 이제 챌린저 랜드를 하면서.
어, 금화.
예.
어, 그,
방금 또 이제 저 솔랭에서 이제 라스칼 만나는 큐에서 미드 제이스로 이제 십 킬 이 데스를 하고 왔고요.
음.
어,
미드도 금화 이상이라 생각합니다.
어, 원딜 뭐 당연히 챌린저고 서포터는 어느 정도 하시나요?
서폿은 이제 형 아시잖아요. 이제 원딜러들 엔간 다 하는 거. 예,
아.
아,
bottom 라인전 개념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렐 할 줄 아시나요?
렐 깎아올 수 있죠. 네네.
어, 서포 챔피언 풀 혹시 어느 정도 있나요? 할 줄, 예.
서포 챔피언, 근데 살짝 딜챔이긴 한데 서포 챔이 막 브랜드
아,
아, 아,
제라스.
아, 아,
아, 아,
그거는 원,
아,
아, 아.
아.
아,
아, 근데 다 되죠. 노틸 뭐, 네, 레오나, 레나타 뭐
어, 마스터, 마스터, 어, 마스터.
아, 마스터, 마스터.
어.
마스터, 마스터.
이게 왜냐면은 이게 bottom 라인전의 구도는 잘할 수 있어요. 근데 막상 또 해보잖아.
그지.
그럼 챔피언 숙련도가 없으면 갑자기 약간 좀 이게 절어 사람이.
와드밖에. 막 디테일이 막 살짝.
아, 그리고 뽀삐도 됩니다. 뽀삐도. 네.
어, 어, 뽀- 아 뽀삐가
뽀삐?
네, 뽀삐 네 됩니다.
아 뽀삐가 걔. 그 뽀삐 검색 빠르게 가능하신가요?
<laughs> 뽀삐?
저 바로 위치까지 대충 알고 있고요.
<laughs> 어,
이제
예.
어.
누른 다음에 오른쪽 중단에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밤바씨한테 궁금한 게.
네네.
아, 이게 채찍질 참으실 수 있나요?
아이 이 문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감당을 하고 이제 갈 수 있죠.
아니 아니 갑자기 막 게임 도중에 막 좀 피드백을 하면은 막 어 나 이렇게 해서 막 게임 못 하겠다 막 이런 거 혹시 없나요 이제는?
음. 그런 건 이제 견뎌내야겠죠? 네.
어?
<laughs> 아아.
아, 내야겠죠?
아 아이 아 뭐 견뎌낼 수 있습니다.
내야겠죠?
네네. 아니 근데 과거가 있으니까 이제 세게 말해 봤자 너무 이제 가오 부리는 것 같으니까 살짝 그렇게 말을 한 거죠.
견뎌내야지. 어. 어.
아,
네.
우리는 가오가 있어야 돼요.
와.
어 아까는 가오 너무 들었다고 뭐라 하셔 가지고 가오 빼고 왔는데 또 이게
우리는.
원래 원딜이 변덕스러워요.
어, 원래 다 이게 들어가는 거야.
<laughs> 원래 원딜들이 변덕스러워요.
아아아
예.
어, 원래 아펠리오스 총
아 네. <laughs>
맞아요.
바꾸잖아.
그런 느낌이야. 우리
아.
어, 어, 그래.
무기가 다섯 개야. 어, 어, 그래.
우리는 여러 개로 때리잖아. 그거야. 어차피 뭐, 아, 예.
저는 또 그리고 어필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네네.
오오오, 예, 예.
저기 이제 이제 미필 친구들과 다르게 저는 이제 위아래가 확실하게 딱 현역이거든요.
어? 아니, 현역?
네.
아, 근데 몇 살이에요?
아 저 현역 갔다 왔죠.
몇 살이에요?
저 저 스물여섯 이죠.
아니, 현?
이렇게 문파 딱 사제, 사형 딱 이런 계급이 딱 체계적인 그 구조에서 아주 적응을 잘한다.
아니, 죄송한데 혹시 코뚱이 전혀?
그 아니 요즘 아니 여기 뭐 아니 그 아니 디스코드 들어온 사람 뭐 저 오늘 조리돌림하기 아닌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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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게 근데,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조리돌림 날인가, 이거?
<laughs> 예, 예, 예. 아니 저 샌드백 역할인 것 같은데요, 제가?
어. 근데 저도 면제인데. <laughs>
아. 아 그러시구나.
저는 예.
아 네. 이 너 너무, 너무 두 분 다 현역 피 포스셔서 네.
어. 어, 어, 뭐 생긴 거는 뭐 그렇게 뭐 볼 수도 있기는 해요.
아이 아이 뚱이 형님은 거의 간부 부사관 상사 저격이신 것 같아서.
<laughs>
어, 약간, 약간 그 느낌이 좀 이렇게 운동하고 또 이러면은 또 약간 또 그런 게 또 있기는 해요.
네.
어. 아, 그러면 이제
오해의 소지가 있
네, 마지막으로 좀 네 한마디 하고 예, 어필하고 네
마지막으로, 예, 저기 한마디 해주시, 어필 해주시고 딱 저기 잔발이 데려와 주세요.
이제 너무 그 커리어, 커리어에 이제 너무 이제 색안경 끼지 마시고 아 요즘은 또 이제 현폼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어, 아, 근데 이거는 맞는 말이야.
맞아 맞아.
네.
현 폼이 좀,
너무 이제 네.
고스트님이 조금 현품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원딜 문, 원딜
어,
오,
문파 막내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형님들.
어, 어, 막,
안녕하세요.
어, 확실하구만, 확실하구만.
어, 어, 막내.
예, 예, 형님.
아, 확실하구만.
어, 그래, 그래.
공기 좋다.
예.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저기, 저, 우진이는 저기 뭐야. 뭐야, 그, top 저, 티어부터 어떻게 되나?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아까 방금 앞서 말했던 밤바가 뭐 나탈리를 팼다 이러는데,
어, 한번.
<laughs> 예.
어,
일단 나탈리를 팬 건 제가 먼저 원조고요.
음.
어.
나탈리 피셜. 아, 나 하이브리드랑 벨 못해. 아, 나 이 사람 못 이겨.
<laughs>
바로 선언해버렸습니다.
아, 근데, 근데 죄송한데 이게 바밤바도 나탈리 이기고 하이브리드 나탈리 이기고 도대체 나탈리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 나탈리가 못하는 거 아닌가?
아, 혹시 top 그러면 대충 뭐 본인이 생각했을 때 티어가?
제가 생각했을 때 체리 체리란 말이 있잖아요. 이제 롤판에는 저는 금화 위 금화라고.
어, 어, 예? 예. 아, 그 정도라고?
예, 저는 top을 좀 자신 있어가지고 금화 위 금화 정도.
아, 금화 최상단.
예, 예.
아, 어, 어, 일단 뭐 금화? 어, 그리고 정글은요?
자, 정글 같은 경우에는 살짝 마그마 정도.
마그마?
예, 마그마.
마그마라는 거 보니까 마스터.
지난지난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마스터야, 마스터. 어, 마그마
야하.
예, 예.
무조건 마스터야. 어.
하이브리드 미드 민교랑 swap에서
미드는요?
미드도 이제 살짝 금화 위 금화 정도.
반반씩한테 털리지 않았나.
미드 금화 위, 아, 금화, 금화.
금화. 어, 금화.
어.
뭐 원딜은
예, 예.
이번에 챌린저.
요즘 또, 어, 챌린지, 서포터는 얼마나 하시나요, 서포터?
어.
서폿 같은 경우에는 자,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마스터 정도 합니다, 형님.
어, 이거는 마스터.
예. 저는 일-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사기친 거 아닌가요? 이 친구는 뭐 세 개가 챌린, 아니, 그, 뭐, 아니, 챌린저, 챌린저, 챌린저 그와 맞으면 뭐 거의 뭐, 저기,
아, 아, 너무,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너무 뽑히려고 이거 검증도 안 됐는데 이거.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정글 서포 챌린저 이게 말이 안 돼요.
혼자서. 아니, 아니.
아시잖아요, 형님들.
아니, 이게.
원딜러가 어떻게 정글 서포트를
허위 매물 아니야? 허위
열 개
잘해.
매물?
감사합니다.
<laughs> 허위 매물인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정글로 실제로 솔랭에서 챌린저를 찍었다는데?
아니, 그것도 이제 다 예전 얘기겠죠, 형님. 지금은 아니잖아요. 현재를 살아야지, 우리.
아, 아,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야.
아, 그것도 맞긴 해요.
예.
현재가 제일 중요하긴 해요, 결국은.
어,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근데 미드가 셋 다 그만해, 미드가? 아, 근데 하브는 내가 또 아는데 또 좀 잘해.
잘해?
그 원딜 폼이 제일 좋아. 근데 이게 원딜이 무조건 걸리는 게 아니야.
그것도 맞긴 하지.
그게 중요한 거야. 그냥 어, 그러니까 현폼은 내가 봤을 때 요즘에 또 하브가 내 기준에서는 하브가 난 좀 그러니까 일인데 막 이렇게 막 another 일 이런 게 아니라 막 그냥 소수점으로 나눴을 때 이제 폼이 좋다 이런 느낌이고, 어, 그렇고 혹시 뭐 어필하실 거 있으신가요, 우리 하브 씨는?
일. 우리 아프리카? 그냥 살짝 이게 찌끄 아,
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이제 뭐, 고스트 씨랑 뭐, 밤바 씨가 이제 뭐, 살짝 비흡연자라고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뚱이 형님이랑 살짝 이렇게 담배 카르텔 조금 형성할 수 있는,
어,
<laughs> 좋구나. 음.
예, 조금 살짝 가산점 받을 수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예, 예, 이게, <laughs> 학연, 지연, 흡연 아시죠?
원래 혈연, 지연, 흡연 이거 다 있어. 아, 뭔지 알지.
예,
음.
어, 또 가사,
즉흥이 동생.
예, 담, 예, 담르텔이 살짝 가능하신 부분이고,
음. 어.
음, 제크기 동생.
그리고 뭐 저도 일단 면제를 받았습니다, 형님들.
어, 또 있어요.
저희 같이 저희 셋이서 이제 안 다녀왔기 때문에 이제 살짝 공감대 형성이 좀 잘 될 것 같고요.
<laughs>
예, 그리고 저는 그냥 원딜 문파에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막내의 자리에서 묵묵히 형님들 뒤에서 supporting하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아, 어, 어, 아, 이 새끼.
어, 아니 이거는
예.
아니, 오, 마인드가 이게 야무진데?
마인드가 너무 좋은데?
하나 더 뭐 멘트 드리자면 저는 뭐 거의, 예, 거의 뭐 그냥 분기별로 거의 상윤 형 집에서 살짝 서식한
아, 또?
<laughs>
어, 근데
기록이 있기 때문에 예,
아, 진짜?
또 이제 또 이제 그
어.
예, 예,
점수를 올리려고 좀 몇 번 왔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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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기생충 경력직이야?
어, 기생충 경력직이야.
<laughs> 제가 기생,
어,
<laughs> 아, 그래.
기생짓을 좀 많이 해가지고 거기서
어.
어, 저기 기생충 경력직이라.
예, 예.
음. <laughs> 네.
어, 내가 또 아주 맛있게 키워놔, 같이 키웠어. 이렇게 같이.
어, 일단은 뭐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한마디 하시고 되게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원딜 문파 이거 상윤 형님, 뚱잉 형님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화이팅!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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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아, 좀 어려운데? 아, 진짜 어려운데?
어, 야, 진짜, 야, 진짜 어려운데 이거 어떡하냐?
아,
야,
아, 나, 나, 형이 생각했을 때는 누구야?
어. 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때는 근데 아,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다 티어가 너무 높아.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지금 그냥 오 대오 한번 못 짜나 이거?
어.
아니 왜냐면 실력 한번 보고 싶은데 형들? 아니 이거 왜냐면 이게 이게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이거 솔직히 이게 티어가 맞나 나는 궁금해. 아니 맞잖아.
아, 맞, 그, 맞긴 해.
어 아니 이거 맞잖아. 이거 이거 지금 뭐 지금 혹시.